네, 천연가스 현재 3불 93. 네, 밴쿠버 시간에 12시 한 50분 가까이 돼가고 있고요. 뉴욕은 3시 50분. 네, 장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마감되기 직전이죠. 원자재 시장은 1시간 10분 정도 더 진행이 되겠고요. 네, 그러면 이제 이번 주 이제 마감이 됩니다. 계속적으로 이제 하방을 받고 있는데 30분 봉으로 보더라도 이렇게 계속해서 뭐 강하게는 아니더라도 약세, 네, 천연가스 약세장 지속되고 있고, 1시간 봉으로 보면 좀 더, 네, 이번 주 계속해서 뭐 약세장으로 일단 진행은 되고 있습니다. 4시간 봉, 뭐 중간중간 이렇게 반등은 하지만은 점점 좀 고점이 낮아지고 있죠. 네, 4시간 봉으로 보더라도 점점 고점이 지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3불 93, 3불 오늘 92 가까이 내려가다가 지금 조금 이제 3불 93에서 멈춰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저는 숏 진행하던 거는 이제 거의 많이 정리를 가고 있고, 지금 이제 고민이 인버스는 현재 3불 90대 들어오면서 거의 이제 본전입니다. 평단가로 들어왔고, 숏 같은 경우에는 좀 길게 끌고 갈 거 한 몇 개만 남겨놓고 정리를 좀 하고 있는데, 사람이 이제 욕심이 좀 나죠. 왜냐하면 이제 추세가 계속적으로 하방을 받으니까 장 마감하기 전에 숏 포지션을 좀 늘릴지 말지 생각을 조금 했는데, 일단 결론은 갖고 있는 거 뭐 일부만 조금 놔두고, 뭐 구태여 새로 진입은 안 할 생각입니다. 오전에 조금 정리를 좀 했는데 숏 포지션 인버스 같은 경우에 저는 이제 물타기를 이제 위에서 안 했기 때문에 지난번에 3불 말 4불 초 사이 들어갔던 거, 이제 오늘은 이제 거의 이제 본전 평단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천연가스 일단 4시간 봉 상황, 같은 시간에 서부텍사스유 70불 20대, 다시 또 70불대로 올라갔죠.
저는 이 노란 선 위에서 숏 진행하려고 그냥 지켜만 보고 있고, 오늘은 아마 거기까지 올라가진 않겠죠. 현재 장 끝나기 한 1시간 10분 정도 남겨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1시간 봉. 오늘 69불 거의 초반까지 밀렸다가 100여 틱 정도 뛰어 올라가다 지금 70불 초반. 계속적으로 일단은 횡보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제 4시간 봉. 지난번 68불 터치한 게 일단 바닥이었던 것 같죠. 그리고 나서 이제 69불, 70불 초반 사이 횡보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이고, 이제 원자재 시장, 지금 장 끝나기 1시간 10분 정도 남겨놓고 1시간 이상 남겨놓은 상황에서 지금 움직임이 거의 이제 멈춘 상황이죠. 네, 이번 주 이제 장 마감하기 1시간 10분 남았는데, 물론 주말 사이에 또 무슨 일이 또 일어날지, 그리고 또 다음 주 되면은 과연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쪽 어떤 또 자원 협정이 제대로 맺어질지, 그리고 푸틴하고도 마찬가지고요. 러시아 쪽하고. 아무래도 시장이, 마켓이 이제 안정성이 우선이죠. 미래가 불확실하면 그만큼 변동성이 큰 거고, 어느 정도 확실성이 있으면 변동성이 줄어드는 거고, 네, 이런 상황에서 서부텍사스유 60불대로 다시 되돌아갈 거로 중장기적으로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은, 일단은 아직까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지속되고 있고, 그리고 이제 3월장 이제 들어가죠. 다음 주에. 원유도 천연가스 못지않게 이제 난방의 관계가 됩니다. 네, 크게 천연가스 비교를 난방 수요로 비교하면 천연가스가 압도적이지만, 그리고 천연가스가 전기 자체 수요하고도 관계가 되고, 그래서 천연가스가 이제 여름에 오르고 한겨울에 오르고 하는 이유가 이제 천연가스 쓰임새 때문에 그렇죠. 이에 못지않게 이제 서부 텍사스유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가솔린 소비하고도 연관이 되고, 미국에서 가장 가솔린 소비가 많이 되는 계절이 여름입니다. 여름, 한여름, 휴가철, 흔히 휴가철, 7월달, 8월달이 가장 소비가 많이 되고, 그 다음 이제 소비가 많이 되는 요인이 천연가스와 마찬가지로 한겨울에도 역시 난방유 쓰임이 있죠. 하지만 이제 천연가스하고는 사실 예전에는 항상 원유 하던 사람들, 원유를 하던 저 포함해서 천연가스를 원유의 부산물로 여기던 시절이 불과 한 20여 년 전, 10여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독립된 그런 원자재로서, 나쁜 말로 하면 천연가스는 이제 투기 자본의 아주 집합체죠, 여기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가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격 때문에. 네. 같은 돈으로 더 많은 유닛을 살 수 있으니까요. 거의 뭐 10배 이상을 사잖아요. 살 수 있으니까요. 한 포지션을 우리가 취할 때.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적은 돈으로 큰 효과라 그러면 수입이죠. 그걸 내기 위해서 천연가스에 많이 투자들을 하죠. 사실 그 근본적으로 따져보면 왜 천연가스가 변동성이 큰가? 원유에 비해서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기 때문에 같은 돈으로 더 많은 투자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뭐 곡물로 치자면은 이제 옥수수 같은 경우에 해당된다고 봐야죠. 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천연가스 이제 3불 93 가리키고 있고요. 네, 콜도 23불 80대. 오늘 희망적으로 한 24불 가까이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직 24불 돌파는 못하네요. 네, 현재 천연가스 선물 3불 83. 네, 한때는 3불 82까지 가서 한 3% 가깝게 내려갔었는데 현재는 3불 83, 2.5% 이상 마이너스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원유 비롯해 가지고 원자재 대부분 선물 가격이 지금 마이너스. 네, 오늘 금요장이 끝나기 얼마 안 남았는데 전부 다 마이너스 나타나고 있습니다. 천연가스 2.5% 비롯해 가지고 은, 구리 할 것 없이, 구리 같은 경우는 1.2% 이상, 뭐 콩도 그렇고 밀도 그렇고 하다못해 석탄도 떨어지고 있고요. 하여튼 원자재 전반적으로 약세 보이면서 이번 주 장 마감되기 직전입니다. 1시간 정도 남았네요.